I kissed your ring again. Bloody knees from bending over. Can't see the road ahead, 'cause we're swimming in the mud. And I'm infected.
크리스 취미생활.
Happiness.
캠핑 재밌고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캠핑은 휴식이라고 믿는 남자 크리스입니다. 추석 연휴 잘 보내셨나요? 저는 늘 부었던 얼굴에서 성장해서 더 부은 얼굴로 돌아왔습니다. 연휴가 시작되자마자 쌀쌀한 게 느껴질 정도로 갑자기 추워졌어요. 가을철 대비해서 어떤 장비들이 필요한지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은 가을 세팅을 하면서 가을에 기본적으로 바꿔주고 새로 세팅해야 될 장비들은 뭐가 있을까에 대한 이야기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You know I'm not leaving. Promise that I'll be there. You know I'm not leaving. Yeah. Right now, right now. Promise that you'll be there. Tell me you're not leaving. Promise that you'll be there. Tell me now, tell me now. I don't even know how to try. I can't wait to be out of here. You know I'm not leaving. Promise that I'll be there. You know I'm not leaving. Yeah. Right now, right now. Promise that you'll be there. Tell me you're not leaving. Promise that you'll be there. Tell me now, tell me now. I don't even know how to try. Me and you, it was magic, but everything is so tragic, and I can't wait to be out of love. I can't wait to be out of love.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추석 연휴가 아직 끝나지 않은 시점에 촬영을 하고 있죠. 추석 연휴의 마지막 날로 보시면 됩니다. 추석 연휴인 것도 있고 가을인 것도 있어서 그런지 일요일날 왔는데 만석이더라고요. 캠핑을 즐기는 캠퍼로서 이렇게 캠핑장이 가득 찬 모습을 보면 정말 기분이 좋긴 해요. 그리고 아직 사람들이 있으니까 작게 얘기하겠습니다. 가을철이 되면 가장 먼저 바꿔야 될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건 텐트입니다. 여름에는 설치가 빨라야 몸이 편해요. 덥잖아요. 타프도 쳐야 되고 빨리 더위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가을이 되면 바깥 공기가 시원하지만 밤에 잘 때는 실내에서 활동을 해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캠핑을 오래 한 고수분이 아니고 이제 노하우를 쌓아가시는 입문자분이시라면 텐트부터 조금 더 큰 걸로 바꾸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 가져온 텐트는 미니멀하우스의 V하우스란 텐트예요. V하우스 M 사이즈입니다. 라지도 있는데 그 텐트 같은 경우는 4인 가족이 쓰기에도 충분하고요. M 사이즈 같은 경우는 두 분이 캠핑하기에 딱 안락한 사이즈입니다. 제가 오늘 세팅은 실내에 다 했죠. 한쪽은 취침 공간, 한쪽은 테이블, 의자, 카고박스, 그리고 쿨러 정도를 넣어줬습니다. 거기에다가 조금 전에 보여드린 반사식 난로 하나를 추가해서 취침실 난방을 해줄 거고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가을철 텐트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내가 잘 취침실이 다 들어가느냐, 테이블, 의자, 그러니까 내가 밥 먹고 쉴 수 있는 공간까지 다 텐트 안에 둘 수 있느냐를 기준으로 삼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 난로도 들어가야 되겠죠. 일반적으로 많이 보시는 옴니 아니면 파세코 이렇게 둥그렇고 큰 난로 있죠. 그런 난로를 가을철에 들고 다니시면 쓸모가 없어요. 왜냐면 너무 덥기 때문에 꺼버리실 겁니다. 딱 이 정도 반사식 난로가 난방하기에 좋습니다. 아니면 캠프10이라는 파세코 난로가 있어요. 그 정도 사이즈를 알아보시면 좋고요. 이게 왜 좋냐? 벽 쪽에 배치를 하더라도 열이 위랑 앞쪽으로만 오기 때문에 뒤쪽은 열이 전혀 안 갑니다. 그래서 붙여서 공간 활용성을 더 좋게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난로를 들고 다니실 거면 이런 등유통 잊지 마세요. 등유통을 사실 거면 20리터짜리 구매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필수로 일산화탄소 경보기도 같이 구매해서 쓰신 걸 추천드립니다. 안전을 위해서 꼭 중요하고요. 난로를 가동할 때 실내에서 꼭 환기구 확보해 주세요. 크게도 아니에요. 한 주먹 2개 정도 살짝 열어놓고 주무시면 됩니다. 한 11월 정도까지는 따뜻한 침낭이랑 전기요 조합으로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아이템으로는 전기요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전기요 같은 경우는 이런 컴팩트한 사이즈의 전기요, 그리고 가정에서도 쓸 수 있지만 제백 에어 매트리스 정도 사이즈에 올라갈 수 있는 크기의 전기요 두 가지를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제품 두 개는 트립베드라는 브랜드의 제품입니다. 얘가 트립베드 오리지널, 얘가 트립베드 캐롯 프리볼트란 제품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얘가 조금 더 작죠. 본체 그리고 컨트롤러, 본체 컨트롤러가 있는데 컨트롤러는 모양이 조금 다릅니다. 이 오렌지 빛깔의 캐롯 제품 같은 경우는 프리볼트입니다. 그리고 조금 더 작고 가볍죠. 캠핑용으로도 쓰지만 포커스가 해외여행 가시는 분들이 가볍게 가져가기 좋은 제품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110V는 변압기 없이 그냥 앞에 구멍이 맞는 어댑터만 챙겨가서 해외 어디서든 쓰실 수 있다라고 합니다. 두 제품 같은 경우는 스펙이 거의 비슷해요. 그리고 전기요를 쓰다 보면 가장 짜증나는 부분이 침대나 매트 위에서 밀려나는 거예요. 미끌미끌거리기 때문에 쓸리죠. 근데 이 제품 둘 다 바닥면이 non-slip 재질로 돼 있어서 미끄러짐을 방지해 줄 수 있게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질감 같은 경우는 극세사 원단이라서 상당히 부드럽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탄소 열선을 사용해서 원적외선을 통해서 난방을 해준다고 합니다. 이 탄소 열선이 좋은 게 이 재질 자체가 전자파 걱정이 없습니다. 그리고 내구성도 더 좋고 습기에도 강하죠. 그리고 이런 경량형 전기요 같은 경우는 이렇게 침낭 밑에 깔고 쓰는 게 아니에요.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침낭을 여시고 그 안에 넣어주고 쓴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컨트롤러에는 전자파를 감지하는 센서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캐롯 프리볼트 제품에도 전자파 감지 센서가 있습니다. 나는 가족 캠퍼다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2인 사이즈 대형 전기요도 가져와 봤습니다. 이 제품은 텐드리 라는 브랜드의 제품이에요. 구성품은 보시는 것처럼 전용 파우치가 있고요. 컨트롤러 그리고 본체가 있습니다. 얘도 탄소 열선을 이용해서 일단 전자파 걱정이 없습니다. 내구성이 보장되죠. 그리고 캠핑용으로 들고 다니면 더러워질 수밖에 없어요. 얘는 그냥 세탁기에 넣고 물빨래 돌리셔도 상관없습니다. non-slip 재질로 마감이 돼서 움직여도 흔들림이 없죠. 얘도 표면이 엄청 부드럽습니다. 피부에 닿을 때 엄청 보들보들해요. 안에 솜 충전재가 들어있다 라고 하는데 두 개 층으로 마감을 해줘서 얘 자체로도 꽤 준수한 쿠션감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런 2인 사이즈 전기요에서 가장 중요한 게 좌우 분리난방이라고 생각을 해요. 왼쪽만 사용하고 싶다, 왼쪽 전원 버튼, 그리고 오른쪽 전원 버튼, 딱딱 시인성 좋게 내가 사용하고 싶은 쪽만 불이 들어옵니다. 오늘 촬영을 위해서 트립베드에서 전기요를 협찬해 주셨습니다. 기왕 협찬해 주시는 거 제가 조금 부탁을 드려서 이 영상이 올라갈 때 일주일 동안만 특별가로 가격을 낮춰주시면 관심 있으신 분들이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도록 할인가 링크를 좀 달라고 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에 기재된 링크에 보시면 일주일 동안 특별 할인가로 판매 중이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주일이 지나면 그 링크는 일반 다른 링크로 바뀌고 없어질 겁니다.
오늘 온 캠핑장이 경기도 포천시에 위치한 나무새 캠핑장이에요. 여기는 한 세 번째 와본 것 같습니다. 한 3년 전에 오고 그 이후로는 처음인 것 같아요. 여기는 프리미엄 데크라고 이렇게 타프가 쳐져 있는 곳인데 내일 또 비 소식이 있습니다. 추석 마치고 좀 힐링하러 왔으니까 최소한의 노동으로 힐링을 즐기고 가고 싶어서 타프 없이 타프존으로 왔어요. 아, 여긴 여전히 이쁘네. 포천 지역에 있는 숲속 캠핑장 중에선 여기가 산세로는 최상위권인 것 같아요. 얼마 만에 숲속 산책인지 캠핑이 좀 마렵긴 했습니다. 아까 낮에 왔을 때는 사이트가 다 차 있었거든요. 이제 체크아웃 시간 그리고 late checkout 시간이 다 지나니까 고요하게 저만 남은 것 같아요. 오늘 혼자 전세 캠핑이 아닐까 싶습니다. 약간 전세캠 하면 무서울 때가 있긴 한데 그래도 여기는 괜찮습니다. 요 사이트에서도 옛날에 캠핑했었는데. 아니, 벌써 해가 지려나 싶었는데 제 자리가 타프존이라 유난히 어두웠던 거네요.
뽑아 먹으면 되죠. 그 내장 부분은 기름장에 착 찍어서 아까 있었던 가래떡.
역시 가을 캠핑은 이 맛이 있거든요. 사람이 없는 캠핑장에서 아니면 사람이 많아도 새벽 일찍 일어나서 이 차가운 공기를 숲속에서 마시면 기분이 엄청 좋아집니다. TMI지만 저는 요리할 때 웬만하면 식용유 말고 올리브유만 쓰려고 하거든요. 근데 얘는 주로 마시거나 요리에 곁들일 때 쓰고 있어요. 이 정도 담아서 매워. 이 올리브유를 먹으면은 아무래도 기름이니까 식욕 억제 효과가 있고 체중 조절에 도움이 된다고 해요. 그리고 다큐멘터리나 이런 거 보면 지중해 국가들에서 올리브유를 먹는 데를 보면은 장수하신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제가 작년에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살이 쪄서 그런지 콜레스테롤 수치가 좀 높다고 하더라고요. 고지혈증이 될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이랬는데, 올리브유를 먹으면 콜레스테롤, 혈압이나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준다라는 걸 TV에서 봤어요. 그 뒤로 꾸준히 먹고 검진을 다시 받았거든요. 제가 갑상선 수술하고 나서 정기적으로 병원에 가요. 근데 피검사도 하는데 의사 선생님한테 한번 자문을 구해보니까 이 정도 수치면은 그냥 무난한데요. 그냥 정상적인 수준이세요 그러더라고요. 얘를 먹어서 그런지 몰라도 꽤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제가 다른 거 말고 얘를 들고 다니는 게 이렇게 마시기에는 맛있는 게 또 중요하거든요. 첫 수확한 햇 올리브유가 포인트인데 산도가 0.1%가 좋은 기름의 기준이더라고요. 근데 얘는 그 8배 이상 되는 수치를 가지고 있어요. 산도가 그만큼 낮다는 거죠. 이게 생각보다 맛있어요. 아마 이번에 크렌즈 캠프에 오시는 분들은 이 커피를 맛보실 수 있을 겁니다.
커피지만 건배하시죠. 살룻. 아침 해가 떴는데도 꽤 추워요. 빗소리 들으면서 이걸 먹는다는 게 너무 감사한 일이네요.
You know I'm not leaving. Promise that I'll be there. You know I'm not leaving. Yeah. Right now, right now. Promise that you'll be there. Tell me you're not leaving. Promise that you'll be there. Tell me now, tell me now. I don't even know how to try. I can't wait to be out of love.
캠핑장 사장님이 청소를 하시겠지만 최소한 제가 쓴 건 치워놓고 하는 게 맞는 거죠. 이 영상을 보실 때쯤이면 추석 연휴가 끝난 지 일주일이 지난 뒤겠네요. 여러분, 캠핑은 휴식입니다. 근데 추워졌잖아요. 휴식을 안전하게 즐기셔야겠죠. 앞으로 겨울 캠핑은 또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할 수 있을지 소소한 팁도 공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분명 올겨울에도 캠핑으로 인한 사건 사고가 뉴스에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별거 없거든요. 몇 가지 팁만 지키면 겨울 캠핑도 안전하게 할 수 있고요. 겨울 캠핑이 더 재밌습니다. 아셨죠? 여러분, 캠핑은 휴식입니다. 그리고 안전이 최우선이니까 캠핑 난방하시기 전에 안전유의사항부터 확인하세요. 혹시나 궁금하신 팁이나 이걸 영상에서 다뤄줬으면 좋겠다 싶은 내용도 댓글로 달아주시면 참고할게요. 그리고 저도 인스타그램 합니다. 여기 인스타그램 아이디 보이시죠? 인스타 들어가시면 인스타에서 검색하시면 제 계정 나오니까 확인해보세요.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크리스였습니다.